아침 말씀. 하나님이 그 지으신 모든 것을 보시니 보시기에 심히 좋았더라. 저녁이 되며 아침이 되니 이는 여섯째 날이니라. 창세기 일 장 삼십일 절. 하나님의 말씀인 성경 읽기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성령 하나님의 도우심입니다. 성령님이 도우셔야 기쁨과 감격으로 읽기가 가능합니다. 성령님이 도우셔야 믿기가 가능합니다. 성령님이 도우시면 책의 기능을 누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의 능력을 체험합니다. 천지창조의 말씀은 우주의 시작과 지구의 기원 그리고 모든 생명체의 시작이 하나님이심을 증명합니다. 은혜를 구하며 천지창조를 묵상해 보세요. 꼭 시간을 가져보세요. 지구라는 무대에 핀 조명이 빛이 있으라 비추어집니다. 그리고 무대 위에서 놀라운 장면들이 연출됩니다. 엄청난 양의 물이 큰 물기둥을 만들며 아래와 위로 나뉘어지는, 아래서 위로 물이 쏟아지는 장면은 놀랍고 웅장합니다. 아래의 물이 한 곳으로 모이며 땅이 드러나고 땅 위에 온갖 식물들이 자라납니다. 무엇보다 각양각색의 향과 빛깔의 꽃 그리고 탐스러운 과일들. 생명체의 시작은 신비롭습니다. 해와 달과 별들이 텅 빈 하늘에 보석처럼 뿌려집니다. 시간마다 조명이 바뀌는 세상은 동화나라 같습니다. 적막을 깨뜨리고 노래하는 새들의 날개짓 그리고 물속에서 수영하는 온갖 종류의 물고기들은 그림 같은 세상을 영화 같은 세상으로 만듭니다. 광활한 대지에 등장한 짐승들 그리고 하나님의 이미지를 가진 인간의 등장은 새로운 역사가 시작될 것 같은 기대감을 갖게 합니다. 무대를 바라보시며 큰 박수를 보내시고 기뻐하시는 하나님의 모습으로 천지창조는 끝이 납니다. 범죄한 인간 외에 모든 창조물은 처음과 똑같습니다. 해를 보십시오. 그리고 달과 별들을 보십시오. 바람에 춤을 추는 모든 식물들, 그리고 우리의 친구가 되어주는 반려동물 또한 야생동물들 모두가 하나님의 작품입니다. 세상을 보며 하나님이라고 읽습니다. 하나님의 작품을 보며 그분을 찬양하고 기쁨과 감격으로 사시길 축복합니다.